이거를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소고기 요리다. 와, 오, 뭐가 잔뜩 들었네? 어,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사랑해요. 자, 오늘은 일단 요즘 머리가 적응이 안 돼가지고 마이콜 얘기도 나오고 미용사분이랑 완만하게 합의하라고 하셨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예, 삼만 원에 이 정도면 잘했다고 생각해요. 자, 어쨌든 제가 요즘에 한식들 뭐 곱창, 막창 뭐 이런 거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늘은 좀 특별한 안주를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바로 비프 브리 비프 부르기뇽이라고, 비프는 이제 비프, 소고기죠. 그리고 부르기뇽은 그러니까 부르고뉴가 이제 특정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프랑스 동부에 있는 특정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와인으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죠. 이거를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소고기 요리다라고 이 전설적인 요리 연구가 줄리아 차일드라는 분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소고기하고 와인을 졸여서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만든.
소고기 와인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와인에 뭐 졸여서 먹는 거 뭐 이런 거 맛있을까? 와인을 졸일 와인으로 그냥 마시는 게 좋지 않을까? 감자탕 국물 졸인 게 더 맛있어. 온라인에서 이 밀키트로 요거를 다 조리를 해가지고 아주 아주 간편하게 만든 패키지가 있어서 가져왔고요. 양은 그냥 일, 이 인분 정도 비프 부르기뇽입니다. 자, 양을 보면은 일, 이 인분 정도 돼 보이는데 이게 삼만 원입니다. 와, 가격이 너무 비싸죠. 요 빵도 같이 주는데 이건 치아바타죠. 직접 구워서 이렇게 주시고요. 요거 두 개만 먹기 조금 뭐해가지고 거기서 같이 파는 shepherd pie라는 거예요. Shepherd pie. Shepherd pie라는 거를 구매를 했는데 요것도 이제 레드 와인이랑 소고기가 주재료고 이제 진한 라구 소스에 mashed potato, 뭐 치즈 뭐 이런 걸 넣어가지고 만든 건데 바로 한번 데워가지고 오늘 와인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shepherd pie 맛있게 먹는 법, 그리고 비프 부르기뇽 맛있게 먹는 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부르기뇽부터 한번 내용물 한번 볼게요. 와, 오, 뭐가 잔뜩 들었네? 오, 와인 냄새 이런 건 없네요. 한번 부어볼게요. 아, 양이 되게 적네. 야, 이게 삼만 원이나. 일단 가격은 제가 이 음식을 잘 몰라서 그런데 가격이 뭐 아우 싸 이런 느낌은 전혀 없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고기가 크게 크게 스테이크처럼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shepherd pie 이렇게 해서 여기서 치즈를 이렇게 줘요. 요만큼 치즈가루를 이렇게 뿌려서 요거 삼 분 돌리겠습니다.
점, 점, 점.
요거는 어, 두 개 샀더니 뭔지 모르겠어요. 감사 선물이라고 어, 내 손의 셰프라는 곳에서 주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수제 쿠키 같아요. 이 쿠키들도 보면 진짜 수제야. 시, 시제품에 여러분들 시제품 중에 이런, 이런 쿠키 보신 적 없으시죠? 고급지다는 느낌이 듭니다, 일단. 자, 이 와인은 제가 자, 저 방송 자주 보시던 분들 제가 가끔씩 와인 사 먹으면 이거 먹거든요. 이게 바로 넘버투라는 와인인데 편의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편의점에서 그 지에스 편의점 가시면 이거 두 개에 이만 오천 원에 팔아요. 이게 하나에 만 이천오백 원인데 이게 이제 까베르네 소비뇽 품종이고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는 그 품종의 포도, 그거를 사시면 평타는 치니까 모르겠으면 까베르네 소비뇽 그냥 일단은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 한 번에 땄다. 이렇게 하고 제가 저번에 사놓은 이거 아마존에서 판매 일 위라는 와인 aerator라고 와인의 맛을 좀 더 살려주는 약간 그런 거예요. 이걸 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잘 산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거품이 나죠, 이렇게. 어, 이렇게 거품이 나기 때문에 뭔가 풍미가 더 좋아진다고 그래야 될까? 여기 보면은 이 삼겹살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소고기만 들어간 게 아니라 베이컨도 들어가나 보다. 하, 근데 양이 일 인분인데 이거? 끓는 동안에 과자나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서 서비스로 주신 건데 되게 튼실해. 음, 뭐 맛있다. 약간 그 사브레 있잖아요, 옛날 과자. 사브레 같은 식감에 그 정도 달달함에 속은 두꺼워가지고. 음, 이거 아메리카노랑 먹고 싶다. 뜨거워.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런 느낌이에요. 이 안이 진짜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자, 안을 파헤쳐보자. 어? 감자인데? 감자? 어, 아니, 아, 여기 라구 소스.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먹으라 그랬거든? 이렇게? 빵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먹으라 그랬거든. 이렇게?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야. 이거는요, 여러분들, 아래쪽은 그 라구 소스는 약간 미트볼을 으깨가지고 먹는 것 같은 그런 맛이 나거든요. 근데 여기 라구 소스는 직접 진짜 직접 다 했어요. 예, 이거 완전 그냥 수제로 진짜 요 라구 소스가 다 수제로 만든 것 같은 그런 기성품의 느낌이 전혀 없고 다 핸드메이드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감자도 직접 다 으깨서 넣었나 봐. 음. 진짜 깔끔한데 여러분 드시면은 뭔가 특색 있는 느낌은 아니고 이 mashed potato의 좀 고급스러운 치즈 향과 짜지 않은 되게 수제 느낌 나는 그 고기 다진 양념을 같이 버무려 먹는 딱 그 느낌입니다. 오늘은 주접 떨지 않고 그냥 좀 품격을 지켜갑니다. 조선에 그냥 저는 국밥입니다. 우리 찬란한 녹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Cheers.
아, 좋다. 자, 다 했고요. 자, 일단은 요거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음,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와인 맛이 안 나네? 엄청 부드럽네. 이거 엄청 오래 끓이나 봐요. 음! 와인에 졸여가지고 약간 은은하게 달달하면서 각종 향신료들의 향이 살짝 나면서 뭔가 독창적인 갈비찜 맛이 나요. 맛있네 이거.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고기가 색깔이 이러니까 약간 염통 같죠? 소염통? 먹어볼게요. 음. 일단 고기는 속깃까지 배가지고 되게 부드럽고 맛있고, 이 고기의 향도 많이 배어 있어가지고 약간 서양식 고깃국 같은 서양식 갈비찜이라고 그러면 이게 딱 맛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에 찾아오는 이제 이 수입산 소만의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그거는 압니다. 여러분들 지금 느끼시죠? 저랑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죠? <laughs> 되게 음식을 자극적으로 안 만드네요. 조미료 맛 하나도 안 나고요. 조미료를 넣음으로써 많은 재료들을 생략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먹어보면 여기는 조미료가 안 들어갔어요. 굉장히 깔끔한 맛이에요. 참, 참, 참. 아, 소갈비 먹는 그런 느낌이 나요. 아, 현타 오네. 꾸직꾸직. 자, 일단은 어 이거 비프 부르기뇽에 어 여기 소스가 밥도 밥을 한번, 사실 이게 저 오만 이천 원 주고 시켰는데 배가 고파가지고 비벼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밥 살짝 비벼서 먹어볼게요. 여기다 밥 비벼 먹으면 아, 뜨끈한 국밥이지 뭐. 음, 음, 한국 요리 아니야 이 정도면? 맛있네. 음, 빵이랑 먹는 것보다 밥이랑 비벼 먹어도 너무 맛있네. 음, 아, 와, 아우, 잘 먹었다. 자, 오늘은 굉장히 고급 요리예요. 먹어봤는데요. 예, 프랑스 요리 중에 굉장히 고급 요리, 비싼 요리 먹어봤는데요. 오만 이천 원에 이렇게 요거랑 요거 받은 거잖아요. 이제 쿠키 서비스로 받았고, 맛 자체는 진짜 이거 다 수제로 하셔가지고 아이들이 그냥 아이들한테 그냥 막 먹여도 되게 부담이 없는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었고, 개인적으로 와인 안주로 너무 좋았지만은 제가 재구매를 할 것 같진 않은, 어, 개인적으로 뭔가 어, 특별한 날에 뭔가 이게, 이게 꼭 먹어야 된다면 먹겠지만은 뭔가 이거를 찾아 먹을 것 같진 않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겠지만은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쨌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